여러분, 지금 우리가 쓰는 스테이블 코인 USDT, 유에스디씨가 단순히 거래 편한 달러 코인 정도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럼프 행정부가 서명한 지니어스법은 겉으로는 미국 최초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인 것처럼 보이지만 숫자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미국 국채 삼십조 달러, 일본과 중국이 들고 있는 미 국채, 그리고 USDT, 유에스디씨가 쓸어담는 단기 미 국채. 이 모든 게 지니어스법 아래에서 하나의 거대한 구조로 묶이면서 디지털 달러 패권의 설계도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구조를 어려운 이론이 아니라 숫자와 비유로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판의 크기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미국 국채 발행 유통 잔액은 약 삼십조 달러 수준입니다. 한국 돈으로 감을 잡으면 사경 오천억 원에 가까운 숫자죠. 상상하기도 힘든 규모의 빚입니다. 아니, 이렇게 빚이 많으면 미국은 괜찮은 거야? 라는 의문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이 질문의 핵심에 있는 개념이 바로 트리핀의 딜레마입니다. 전 세계는 무역결제, 외환 보유, 금융거래를 위해 계속해서 달러와 미국 국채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수요를 맞춰주기 위해 계속 달러를 찍어내고 계속 국채를 더 발행해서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빚이 쌓일수록 저 나라 진짜 괜찮은 거 맞나? 라는 불신도 같이 쌓입니다. 유동성을 공급해야 하는 기축통화의 의무와 자기 통화의 건전성을 지켜야 하는 책임이 서로 충돌하는 구조. 이게 바로 트리핀의 딜레마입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삼십조 달러나 되는 미국 국채를 누가 들고 있느냐? 미 재무부 티아이씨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해외 투자자들이 들고 있는 미국 국채는 약 구 점 이오조 달러입니다. 그 가운데 일본은 약 일 점 일팔구조 달러, 중국은 약 영 점 칠조 달러, 즉 일본 플러스 중국 두 나라가 합쳐서 약 일 점 구조 달러의 미국 국채를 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두 나라의 입장이 미묘하다는 겁니다. 일본은 미국의 동맹이긴 하지만 고령화와 재정 압박이 심한 나라이고 중국은 미국과 전략적으로 갈등이 큰 나라죠. 이들이 보유 물량을 줄이기 시작하거나 자국 사정 때문에 더 이상 많이 못 사주면 미국 입장에서는 빚장부를 떠받치는 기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고민하게 됩니다.
일본, 중국 같은 나라에 너무 의존하지 않으면서 미국 국채를 계속 사줄 새로운 큰 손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여기서 등장하는 해답 중 하나가 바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즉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입니다. 이제 단기 미 국채, 즉 T-bill 시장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미국 단기 국채 잔액은 약 육 점 칠조 달러 수준입니다. 아이엠에프와 각종 분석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들고 있는 T-bill은 전체 T-bill의 약 일 점 육 퍼센트, 다른 추산으로는 이 퍼센트 안팎으로 잡힙니다. 숫자로 바꿔보면 천억 내지 천삼백억 달러 정도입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대부분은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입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일본 일 점 일팔구조 달러, 중국 영 점 칠조 달러, USDT 플러스 USDC 단기 국채 기준 천억 내지 천삼백억 달러. 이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중형국 중앙은행급 단기 미 국채 투자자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즉, 달러 코인을 많이 발행하고 유지할수록 미국 단기 국채를 더 많이 사줘야 하는 구조가 이미 현실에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테더, 즉 유에스디티는 자기들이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준비금의 약 육십사 칠십오 퍼센트를 미국 단기 국채, 미 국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테더의 전체 준비금은 천팔백십이억 달러, 이 중 육십사 퍼센트가 미 국채라면 약 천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미 국채를 테더가 들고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달러 표시 단기 국채 펀드에 토큰을 얹어놓은 구조라고 보셔도 됩니다. USDC 역시 준비금의 상당 부분을 단기 미 국채와 국채 담보레포에 투자하고 있죠. 즉, 우리가 그냥 편해서 쓰는 스테이블 코인지라고 생각하는 USDT, 유에스디씨가 뒤에서는 미국 단기 국채의 거대한 수요기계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지니어스법을 겹쳐보겠습니다. 지니어스법은 지급 결제용 스테이블 코인의 준비금을 어떤 자산으로 얼마나 들고 있어야 하는지 법으로 못 박아 놓은 규칙입니다. 핵심만 정리하면 일 대 일, 백 퍼센트 이상 준비금, 발행한 원 달러짜리 코인당 원 달러 이상의 안전자산을 들고 있어야 합니다.
허용되는 준비금 자산은 현금, 연준에 예치된 잔고, 보험된 은행 예금, 만기 짧은 단기 미 국채, 그 국채를 담보로 한 레포, 이런 자산으로만 구성된 머니마켓 펀드 등입니다. 즉, 법 구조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커질수록 단기 미 국채와 달러 예금에 대한 수요가 자동으로 증가하도록 설계했다. 그동안은 테더가 국채를 사는 건 어디까지나 자기들 비즈니스 선택이었지만 지니어스법 이후에는 그렇게 하라고 법이 유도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시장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지니어스법 시행 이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지금의 십 배 수준 삼조 달러까지 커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럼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규모 삼조 달러. 그 준비금의 절반 이상이 미 국채에 들어간다면 수천억 달러 단위의 단기 미 국채 수요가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이라는 이름으로 자동 생성되는 구조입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지니어스법은 스테이블 코인을 규제된 디지털 달러로 만들면서 동시에 미 국채를 사주는 거대한 자동기계로 설계한 법이다. 예전에는 일본, 중국 같은 국가와 중앙은행이 미국채의 대표적인 큰손이었다면 이제는 전 세계 거래소, 핀테크, 디파이, 지갑 서비스들이 USDT, USDC 같은 달러 토큰을 쓰는 순간 그 뒤에서 미국 단기 국채를 사주는 준비금 기계가 돌아가는 시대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숫자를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 국채 잔액 약 삼십조 달러. 그중 해외 보유 약 구 점 이오조 달러. 일본 일 점 일팔구조 달러. 중국 영 점 칠조 달러. 미국 단기 국채 약 육 점 칠조 달러. USDT, USDC 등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이 들고 있는 미 국채. 전체 T-bill의 약 일 점 육 내지 이 퍼센트. 금액으로 천억 내지 천삼백억 달러 수준. 여기에 지니어스법이 요구하는 일 대 일 준비금, 단기 미 국채 레포 중심의 준비금 구성. 이 더해지면 스토리는 아주 단순해집니다. 전 세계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쓸수록 미국 단기 국채에 대한 구조적 수요가 자동으로 증가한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미국 연방법 아래에서 인가 감독받는 디지털 달러라는 이름을 달게 됩니다. 즉, 지니어스법은 달러 패권을 디지털 시대까지 연장하는 법률형 설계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미국 입장에서 본 이야기, 즉 디지털 달러 패권의 설계도를 숫자로 정리해 봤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엠에프와 비아이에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확산은 화폐 취약국에서 디지털 dollarization을 가속하고 통화주권과 금융안정에 중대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고 경고합니다. 이미 아르헨티나, 터키, 나이지리아 같은 나라에서는 USDT, 유에스디씨가 비공식 디지털 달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음 이 편 영상에서는 이들 화폐 취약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지니어스법 이후 이 흐름이 dollarization 이 점 영, 즉 디지털 달러화로 어떻게 확장될 수 있는지를 따로 떼어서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web three Money Lab에서 차근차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